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그 네 번째 교회인 두아티라 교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중세 교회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중세에는 로마 카톨릭 교회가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로마 카톨릭 교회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는 변질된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변질된 교회. 우리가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라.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자, 눈이 불꽃 같다. 지금 또 항상 이 일곱 개를 설명하면서 제일 먼저 이 교회에 임하시는 주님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그러죠? 근데 눈이 불꽃 같다. 이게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 주님을 표현한 말이에요. 근데 눈은 불꽃 같다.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주님의 눈이 불꽃처럼 <laughs> 보고 계시다는 거잖아요. 그 눈이 우리를 살피시는 주님, 또 다 아시는 주님. 주님은 다 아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앞쪽에 보면은 그러잖아요. 일곱 촛대 사이에서 거니시는 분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항상 교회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함께 하시지만 이 교회 안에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빛나는 놋 같은 하나님의 아들. 그죠? 빛나는 놋, 발. 자, 요한계시록 19장 15절 말씀에서 주님 오실 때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시는 분이 주님이시며 그때 발로 밟으시는 것입니다. 심판주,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님께서 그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 발, 빛나는 놋과 같은 그 발을 가지고 계시다. 그분이 누구시냐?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그 아들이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일들을 말씀하시느니라. 그 하나님의 아들, 이분을 믿는 자, 우리 앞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그 이름이 누구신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죠? 그분을 아는 것이, 그분을 믿는 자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요. 내가 네 행위와 사랑과 봉사와 믿음과 네 인내와 네 행위를 아노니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시죠. 먼저 칭찬을 하시는데 칭찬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다 아신다는 것이지만, 그래서 열심을 내어서 하는 모습을 알고 있다. 알고 있다. 하지만 뒤에 바로 그러나 바로 책망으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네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이는 네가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 이란 여자를 용납함으로. 자, 이세벨 어디서 많이 들어오지 않았나요? 이세벨. 자, 이스라엘 왕 아합과 왕비 이세벨의 악한 행위를 잘 설명해주는 말씀이 이 구절입니다. 열왕기상 16장 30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자, 읽어보면요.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주의 목전에서 자기 앞에 있던 모든 사람보다 더 악을 행하였더라. 자, 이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근데 주의 목전에서 자기 앞에 있던 모든 사람보다 더 악을 행하였더라 그러는 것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을 행하는 것이 그에게는 마치 가벼운 것 같았으니 그가 시돈인들의 엣바알 왕의 딸 이세벨, 드디어 이세벨 나오죠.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 가서 바알을 섬기고, 예, 이세벨 아버지의 이름도 참 특이하죠. 엣바알 왕, 그죠? 예. 그래서 바알을 섬기고 그에게 경배하였으며 사마리아의 건축한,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그렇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그 사마리아의 바알 신전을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건축한 바알의 신전에 바알을 위하여 한 제단을 쌓고 또 아합이 아세라를 만들었더라. 아세라는 또 아세라 신전, 아세라 여신, 아세라를 섬기는 것입니다. 아세라를 만들었더라. 아합이 자기 앞에 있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더욱 경록해 하였더라. 아멘. 아합 왕이 좋은 왕처럼 보이신가요? 그 아내가 또 이세벨입니다.
우리 구약에서 보면 엘리야와 대적하던 아합 왕의 왕비 이세벨, 예. 바알 선지자 450명, 그죠? 아세라 선지자 400명, 거기와 대적하는 선지자 누구? 바로 엘리야. 엘리야와 싸우던 그 수장이 쉽게 말하면 이세벨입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이겨서 멸해버렸죠. 그런데 이세벨이 또 얼마나 그 당시에 권세가 있으면 바알 선지자들 다 죽였는데 이세벨이 그 소식을 듣고 엘리야에게 내가 가서 너 가만 안 놔두겠다 하니까 엘리야가 또 이렇게 또 도망가는, 그 정도로 이세벨 권세가 강한 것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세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이세벨은 우상 숭배를 일삼고 음행을 일삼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에는 꼭 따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음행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세벨은 상징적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세벨이란 여자를 용납함으로, 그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세벨의 그 행위, 그런 우상 숭배 땅 그런 것들을 지금 용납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이세벨을 상징하고 있는 여자가 등장합니다. 그녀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자를 용납함으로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치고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기 때문이라. 자, 여기에서 그 여자가 누구냐, 그죠? 그냥 그 여자로 표현된 그 상황, 그 상황이 교회 안에 카톨릭 교리들과 세상적인 것들이 들어옴으로 음행과 우상을 숭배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라 했나요? 예, 지금 중세시대 카톨릭 교회 시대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섞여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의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풍요의 신입니다. 풍요의 신. 둘 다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제 다른 것도 있지만 풍요의 신인데, 풍요의 신이라고 딱 보면 뭔가요? 뭔가 또 잘 살고 잘 먹고 그런 거잖아요. 결국은 이게 또 기복신앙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것들과 함께 저번에 알아보았던 그 교회처럼 연합하는, 결혼하는, 세상 것이 들어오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을 하나님은 뭐라고 하신가요? 이것을 음행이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어울리는 교회. 그렇죠. 그래서 그 음란의 행위, 그런 것들이 지금 공통점으로 지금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교회가 변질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또 회개하라 하시죠. 또 내가 그녀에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자, 그녀가 계속 등장합니다. 그녀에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녀가 회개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녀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자, 영적으로 그녀는 어떤 잘못된 교리 안에 있는 종교, 지금 직접적으로는 또 카톨릭 교회를 이야기하겠죠. 근데 잘못된 교리 안에 있는 종교, 또 세상, 기복신앙 등을 가리키는 것, 결국은 이것이 큰 성 바빌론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결국은 이 교회를 물들이고 타락하게 만드는, 변질되게 만드는 그 원인이 그녀인 것입니다. 그 원인이 그녀. 그죠? 자, 그래서 또 주님께서 책망하시죠. 보라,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것이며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 자, 그 간음하는 자들, 그 여자를 용납함으로 간음한다는 것입니다. 용납함으로. 그러니까 그것을 용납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대환란에 던지리라. 예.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그녀, 큰 성 바빌론을 예표하고 있는데, 자, 큰 성 바빌론에게 빠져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큰 성 바빌론을 한번 봐볼까요? 큰 성 바빌론에 관련된 말씀 중에서 요한계시록 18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로 취한 까닭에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또 땅의 상인들은 그녀의 사치의 풍요함으로 부유하게 되었음이라 라고 하더라. 자, 지금 우리가 앞에 살펴본 말씀하고 비슷하죠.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말하기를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죠?
그리하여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고 그녀의 재앙들도 받지 말라. 이는 그녀의 죄들이 하늘에까지 닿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불의를 기억하셨기 때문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큰 성 바빌론과 어울릴 수 없는 것입니다. 바빌론 같은 종교 생활과 세상적인 것들로 만족해하는 어떤 큰 틀 속에 갇혀서 함께 동참하고 있다면 회개하고 거기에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결국에는 멸망에 이른다는 것을 꼭 깨닫고 거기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큰 성 바빌론은 교회를 망치는 결과가 되며 그것을 타락의 길로 가게 하고 그것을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큰 성 바빌론이 많이 나오고 마지막에 멸망시키는 것이 저 큰 성 바빌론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또 우리뿐만이 아니라 기성교회들이나 이렇게 보면 다 지금 우리가 복음을 선포해 보면 알잖아요. 다 그 틀에 얽매여서 결국은 거기서 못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바른 진리를 보고 바른 복음을 보고도 못 빠져나오는 가장 큰 이유가 결국에는 저 크고 멋진 그 성인 바빌론 같은 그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주님께서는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 결국은 사망, 멸망 이런 것들이 거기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자녀들, 그녀와 음행하여 태어난 자녀들, 여자를 용납함으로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치고 결국은 그 가르침이 이어져 온다는 것입니다. 내 종들을 가르치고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기 때문이라. 이 약구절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거짓 가르침 안에 함께하는 사람들, 결국에는 그 틀을 벗지 못하고 빠져나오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우상 숭배와 또 음행하는 세상적인 것들과 큰성 바빌론 같은 그런 것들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 그 자녀들은 그 아래서, 그 제도권 그 아래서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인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렇잖아요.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그러잖아요. 함께 결국에는 빠진다는 것입니다. 나쁜 길에. 그렇죠. 그러면 모든 교회들은 내가 사람들의 속과 마음을 살피는 자임을 알게 되리라. 그때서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눈은 불꽃 같고 그러시죠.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분이 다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 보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또 내가 너희의 행위에 따라 너희 각자에게 주겠노라. 자, 우리가 이 몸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책임은 각자에게 주겠노라. 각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제가 그랬잖아요. 항상 어떤 목사님의 말을 그거에 따르고 자기를 돌아보지 아니하면, 그죠? 어떤 이렇게 휩쓸리면, 쉽게 말해서 어떤 그것에 휩쓸려서 이렇게 가다 보면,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휩쓸리다 보면 결국은 잘못된 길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성경이 답이니까 성경을 보고 어떻게든 나를 바른 길로 가게끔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진리를 찾아가야 되는 것이고 바른 복음을 찾아가야 되는 것이고, 뒤에 나오겠지만 결국엔 초대교회 때 사도들이 전한 그 복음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요? 그때는 변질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변질되지 않았기 때문에 후에 계속해서 변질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탄이 있는 것입니다. 배후에 악한 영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권세, 세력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빠져서 결국은 헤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아니하면 대환란에 던지리라. 그렇죠? 자, 그러나 주님께서는 항상 기회를 주십니다. 그렇죠? 그러나 내가 너희와 두아티라의 나머지 사람들, 즉 이 교리를 받지 아니하고, 자, 이 교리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이 말하는 사탄의 깊은 것들, 자, 그들이 말하는 것은 뭐라고 표현하시나요? 사탄의 깊은 것들이라고 표현하시죠. 교회를 무너뜨리는 잘못된 교리나 사상, 철학 등을 가리키며 대표적으로 카톨릭이나 영지주의자들이 누구냐면 자신들만이 비밀스러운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그때 당시에 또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카톨릭이나 영지주의자들, 세상적인 변질된 교회를 다 사탄의 깊은 것들이라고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사탄의 깊은 것들을 알지 못하는 많은 자에게 말하노니 내가 어떠한 다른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겠노라. 여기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미 가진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자, 많은 자들이 거기에 교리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다른 짐을 지우는 게 아니라 지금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희들이 이미 가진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그 말이죠. 그럼 이미 가졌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미 가졌다. 그죠? 그것은 당연히 바른 복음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 변질되지 아니한 가르침. 그렇죠. 사도들이 전한 그 복음, 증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증거. 우리는 <laughs> 증거를 가지고 믿잖아요. 그죠? 이미 가진 것. 증거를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음에 믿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우리는 굳게 잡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도 이미 가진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이미 초대교회 때 사도들로 인해서 그 순교의 피로 인해서 이미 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바른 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가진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기는 자들에게는 또 상급을 주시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기고 나의 일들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내가 민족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요, 왕이신 주님과 함께. 자, 어디를 다스리나요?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에서 왕노릇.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우리 이제 나누다 보니까 많이 나오죠. 우리가 그만큼 이제 깊이 있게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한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시간 현재도 생명 안에서 우리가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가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이 질그릇같이 산산조각으로 부서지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결국은 주님께서 왕이신 주님이 되시는 것이고 그 천년왕국에서 우리도 함께 왕노릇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내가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자, 이 새벽별. 자, 우리 새벽별 보면 딱 생각나는 말씀이 있죠. 요한계시록 22장 16절. 나 예수는 교회들에 관한 이런 일을 너희에게 증거하기 위하여 나의 천사를 보내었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며 또 빛나는 새벽별이라 하시니라. 그러잖아요. 이 새벽별. 근데 이 새벽별을 우리에게 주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 약속하시는 것이, 자, 이기는 자들에게 계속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결국엔 우리가 살펴본 결과 다 주님을 주시겠다는 이야기이시거든요. 주님을 주시겠다. 그 말이에요. 생명나무를 너에게 주겠다. 뭐 계속 주시겠다고 하신 것이 다 주님을 주시겠다고 그런 말씀이거든요. 결국은 주님이시니까. 그러죠? 그래서 자, 이 새벽별을 의미를 잘 살펴보면 세상에 비치신 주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된다고 하시잖아요. 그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앞에 중요한 말씀이 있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자, 새벽별 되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 안에 생명으로 함께 하십니다. 또한 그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들은 어둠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새벽별이신 주님을 알아보고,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죠. 주님을 알아본다. 주님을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도둑과 같이 오신다 하잖아요. 근데 믿는 자들에게는 도둑과 같이 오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새벽별이신 그 주님을 우리가 알아보고 그때 우리가 주님 오실 때를 알고 어떤 날짜 그런 것이 아니라, 그죠? 지금 우리가 때가 가까워짐을 볼 수 있잖아요. 점점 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우리가 주님 곧 오신다 하면서 달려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새벽별이신 주님을 알아보고 기쁨으로 맞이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새벽별을 주시는 의미입니다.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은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게 우리를 깨어있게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귀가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인 줄 믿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리라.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아멘.